예, 안녕하십니까. 노병천입니다. 반갑습니다. 꿈알이 참 어떻게 보면은 누구 말처럼 혁명적인 도구인데요. 꿈을 담는 도구죠. 그동안 이 꿈이라면은 안 보이잖아요. 늘 꿈을 얘기하면은 머릿속에만 있지 실제로 안 보이는 게 꿈인데, 이 꿈알은 눈에 보이고 또 만지게 하는 그런 개념으로 만들어진 도구입니다. 바로 이건데요. 이 속에 내 꿈을 적어서 안에 넣어요. 그러면서 늘 보고 만질 수 있도록 만든 거잖아요. 꿈알은 어떤 것보다도 꿈을 보고 만지게 했다는 것, 이것이 굉장히 좋은 그런 꿈을 이루는 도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리더십 박사이기도 하고 또 손자병법, 이순신을 오랫동안 연구하다 보니까 많은 나라에서 저를 초청을 했어요. 거의 뭐, 뭐 거의 뭐 모든 나라 갔다고 보면 돼요. 특히 미국은 뭐 칠 년간 알래스카부터 플로리다까지 거의 뭐 모든 도시 다 다녔을까요? 다니면서 제가 느낀 게 있어요. 우리 젊은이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꿈을 잃었다는 겁니다. 꿈이 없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하면은 지금 세계가 다 힘들잖아요. 힘드니까 자살을 많이 해요. 자살을. 너무 제가 마음이 아파서 한 십 년 전에요. 이천십삼 년도에 제가 작정한 것이 바로 이것이었어요. 어떻게 하면은 우리 인류가 정말 새로운 용기를 가지고 아무리 어렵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가를 고민했어요. 그럼 뭐가 필요하냐? 결국은 꿈이었다고요. 꿈을 심어주자. 꿈을 심어주는 운동을 하자 해서 꿈의 운동이 시작되면서 그때 생각한 것이 뭔가 하면은 아무리 좋은 이론도 어떤 법칙이 많은데 그것도 그 순간이다. 동기부여하는 순간이고 지속성이 없다 해가지고 뭔가 만지는 도구가 필요하다 해서 나온 것이 꿈알이라는 도구였어요. 이 달걀을 생각한 거죠. 이 달걀이거든요. 이, 이 달걀인데 안에 꿈을 넣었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 오뚜기잖아요. 꿈이 있으면은 아무리 비틀거릴지라도 결국 일어서는 그런 원리. 그래서 오뚜기 꿈알이 탄생된 것이고, 어, 이천이십삼 년도 새로운 개념으로 꿈알이 다시 탄생했는데 바로 K 꿈알. <laughs> K 우리 열풍에 힘입어서 K 꿈알에서 전 세계에 다시 한번 꿈을 심어주는 이 운동을 하자 해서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세 개가 있어요. 세 개. 세 개가 뭔가 하면은 놀라운 차별성인데요. 첫째는 지속성에 대한 겁니다. 지속성. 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요. 지금 뭐 세븐 해빗부터 해서 뭐 카네기 또 많은 세계적인 동기부여 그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다 좋아요. 저는 많이 해봤고 정말 훌륭한 그런 교육들이고 프로그램인데 문제는 오래 못 가요. 에빙하우스의 망각 곡선처럼 하루만 지나도 잊기 시작하고 이 교육을 받는 그 순간에는 전부 다 으쌰으쌰 해가지고 뭔가 될 것 같은데 하루 지나면 또 이틀 지나면 한 달 지나면 다 잊어버려요. 문제는 어떤 교육도, 인성교육도 마찬가지고 자살 예방 교육도 마찬가지고 결국 지속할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이 꿈알은 그것을 해결하는 겁니다. 늘 보고 만지니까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제가 많은 곳에서 하잖아요. 전 세계 스물다섯 개 나라, 어린아이부터 어르신까지 이걸 하고 있거든요. 수많은 나라, 수많은 대상들에게 그들이 했던 말이 뭔가 하면 이것을 늘 보고 만지니까 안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늘 생각하니까 이 지속성을 해결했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가 뭔가 하면은 성적 이익관계라고 손자병법에 나오는 유명한 원리인데 작은 성공, 작은 승리를 반복해서 크게 만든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는요, 큰 꿈은 적어서 안에 넣어요. 넣기 전에 사진을 찍어두고 못 꺼내니까 작은 꿈은 귀에 꽂아둬요. 그래서 작은 꿈이 이루어지잖아요. 수시로 이루어질 때마다 계속 바꾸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기겠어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비록 작은 꿈이지만 이루어졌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작은 꿈이 계속 쌓이면서 결국은 큰 꿈이 이루어지는 원리입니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원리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 시크릿이 뭔가 하면은 요즘 한창 또 회자되고 있는 것이 미래 자아, 퓨처 셀프라 그래요. 본래 그 할 허쉬필드라는 뉴욕대 교수가 처음 이것을 실험적으로 낸 건데, 마시멜로 이야기 그 후속편에 나온 그 책에 이것이 있어요. 어떤 것인가 하면은 십 년 후에 내 모습이 지금 나와 같다고 생각하는가 아닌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지금 행동이. 십 년 후에 당신 모습을 생각해봐라. 그러면 그때 성공했던 모습, 꿈을 이뤘던 모습을 생각할 때 그 사람이 나다 생각하면 지금 내 행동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이것은 그런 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자, 여기 꿈을 넣잖아요. 그러면 이거 십 년 후가 될지 이십 년 후가 될지 자기가 넣은 꿈에 따라 달라지지만은 그 꿈이 이미 지금 이루어졌다고 믿는 거예요. 그게 꿈의 법칙이라는 거거든요. 꿈의 법칙. 십 년 후 또는 그 후에 어떤 꿈이 지금 이루어졌다는 것을 믿어버리는 그 믿음. 그런 것이 바로 저는 꿈의 법칙이라고 명명을 했고 그것이 꿈알을 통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지금 있는 뇌과학적인 또 최면이라든가 여러 동기부여에서 나오는 수많은 심오한 이론들이 이 하나로 해결이 가능하다는 것을 제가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그것 때문에 많은 일들이 일어났고요.
실제로 꿈알을 만졌던 수많은 아이들, 어른들, 심지어 청년들이 자살을 많이 방지했어요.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은 이 군대에 꿈알이 많이 나가요. 군대, 우리 청년들. 지금 군대는 여러 가지 어려운 일 때문에 우리 병사들이 사실은 마음이 아프지만 자살을 많이 해요. 그런데 저 꿈알을 계속 전국의 군대에 많이 보급하면서 많은 제가 어떤 결과에 대한 보고를 받아요. 다 제 후배들이, 제 제자들이 지금 지휘관을 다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어떤 일이 있는가 하면은 자살을 많이 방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방일보에 여덟 번이나 기사가 됐어요. 이런 꿈알로 인해서 우리 장병들이 자살도 방지하고 인생도 좋아지고 군생활도 잘했다는 거. 그 굉장히 좋은 사례가 될 수 있고, 또 아주 특이한 사례가 몽골에, 몽골에 있는 어떤 여자분이 아기를 못 가졌는데 꿈알을 접하고 꿈알 속에 임신이 되었다는 꿈을 가지고 계속 이렇게 노력했대요. 삼 개월 만에 아기를 가졌어요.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이게 임신도 시켰다 이런 또 우스운 얘기지만은 실제로 가능한 얘기입니다. 이것이 그 수많은 사람들을 살렸고 또 임신도 되고 또 많은 또 병들, 어, 뭐 백혈병을 고친 사례도 있고, 이 왜 그런가 하면 인간의 뇌는 굉장히 놀라운 역할을 해요. 내가 그것이 맞다고 믿고 또 긍정의 에너지를 가지고 감사하고 꿈이 이루어진 것을 내가 늘 느끼면서 그렇게 노력하면요, 이 몸이 바뀌어집니다. 그런 것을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꿈알의 사례는 무궁무진합니다. 지금 꿈알이 군대에 거의 나가 있지만은 또 스물다섯 개 나라, 아프리카, 나이지리아, 또 뭐 몽골, 또 레바논, 많은 나라에 나가 있어요. 제가 꿈꾸고 있는 것은 유엔에 있죠. 유엔. 유엔에서 구호품을 줄 때 빵만 주지 말라. 빵을 주면은 빵을 먹은 아이는 빵만 먹고 끝나버린다. 반드시 꿈알을 같이 주라. 꿈알을 주면은 꿈을 찾게 되면 그 아이가 말을 구할 수 있고 나중에는 역사를 바꿀 수 있는 인물도 될 수 있다. 이런 제 나름대로 또 믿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바라는 것은 꿈알이 유엔이 하는 모든 구호 활동에 같이 들어가, 들어가는 것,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삼십억 명의 손에 땅끝까지, 땅끝이라는 것은 소외된 곳, 지구상의 모든 곳에 꿈알이 가는 것이 이 꿈알의 비전이고요. 그래서 제가 갖고 있는 하나의 철학은 위대한 꿈이 위대한 인생을 만든다. 위대한 꿈이 위대한 세상을 만든다. 우리는 땅끝까지 꿈알을 심는다. 이런 것을 가지고 있어요. 본래 엔지오 꿈알 월드로 시작했다가 최근에 바꿨죠. 더 이렇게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 드림스페이스 꿈알 협회를 정식으로 법인으로 이번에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전국에 수많은 거의 뭐 열다섯 개 본부장들이 활동하고 있고요. 이들과 함께 꿈알 코치 과정도 이제 곧 개최됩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많은 나라에 같이 손을 잡고 꿈알 운동을 펼치는 그런 일을 이 협회에서 할 겁니다.